지금 국내 유니콘 기업의 해외 자본 의존도 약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다.
네네.
문제는 일자리 창출, 신산업 활성화에도 효과가 있는 것은 좋은데 실제 수익의 대부분들이 결과적으로 해외로 빠져나가는 게 아니냐, 반쪽 성과밖에 거둘 수밖에 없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우려가 있는데 그것 또한 사실인 거죠.
네. 네네.
실제 미국, 중국, 일본 이 삼 개국의 투자 금액이 우리나라 전체 유니콘 기업 약 팔십팔 퍼센트 투자를 하고 있고 한국은 약 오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다는데 맞죠?
네, 맞습니다.
예. 더구나 또 우려스러운 것은 에, 유니콘 투자액 전체의 약 오십오 퍼센트 정도가 일본계 투자가 있는 게 또한 사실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쿠팡, 방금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쿠팡도 일본 소프트뱅크로부터 약 팔십, 전체 지분의 팔십오 퍼센트 정도 투자 받은 것 아니겠습니까?
네.
예. 어, 어떻습니까? 이게 이런 유니콘 기업들이 실제적으로 국내에서 사업을 하기는 하나 실제 수익의 대부분들이 해외로 빠져나가는 구조가 계속적으로 반복된다고 하면은 그건 적절치 않을 것 같은데, 초기에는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는 유니콘 기업이 벌써 열 개 가까이 되고 있는 마당에 한다면은 정부에서 이런 데에 대한 대책을 분명하게 세워서, 어, 그런 투자액들이 수익들이 국내에 선순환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그 대책 같은 걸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네. 네, 의원님 어, 지적에 저희들도 깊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한국벤처투자는 어, 모태펀드와 관련해서 중소벤처 기업과 함께 어, 실제로 어, 유니콘이 될 만한 넥스트 유니콘 기업들을 저희들이 같이 발굴을 하고 또 그 기업들에게 어, 국내 자본이 투자를 해서 성장할 수 있도록 어, 저희들이 scale-up 펀드를 어, 확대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추경 예산으로 저희들이 어, 오백억을 어, 받아서 천이백오십억짜리 scale-up 펀드를 어, 일 차로 선정을 했고 내후년부터 계속 그 규모를 늘려서 유니콘 기업으로 클 수 있는 그 단계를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지원하도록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정부가 지난 삼월 달에 스타트업을 넘어서 scale-up 전용 펀드 약 십이조 원 조성한다고 계획을 발표했죠.
네, 맞습니다.
그 계획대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예, 그렇게 어, 되고 있습니다. 중기부와 금융위가 같이 어, 협의를 해서 어, 장기적으로 어, 십이조 원의 scale-up 펀드를 결성하고 어, 중기부는 또 저희 모태펀드를 통해서 모태펀드 어, 예산을 어, 확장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부의 대책이 실효를 거두기 위해서는 단기적인 성과 창출보다 장기적인 정책 의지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한국투자벤처가 모태 펀드로서 주로 운용사의 자금을 출자하는 그런 형태로 하고 있지 직접자의 자금 운용에 개입하지는 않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에, 한국투자벤처 유니콘 기업 만드는데 역할이 한정적으로 보이는데 그래도 보다 분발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저희들 주요 사업 목표 중에 하나로 어, 그렇게 잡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